빼려고 하면은 이 미친 듯이 혓바닥질을 한단 말이야.
어. 집에 가고 싶지? 또또야. 나한테 오고 싶은 건가?
우리가 떨어져서 불안한 거야.
어.
아니,
아이고. 또 또 멍푸치노 알아, 멍푸치노.
멈추지? 뭐, 뭐 어때 이거?
아니, 또또야. 정신없이 먹는데?
좀 쉬었다 오자, 쉬었다 오자. 아,
또또야, 조금 쉬. <laughs>
쉬었다 오자, 쉬었다 오자, 쉬었다. 또또야, 이거 원샷 하는 게 아니야, 이런 거는.
이 원샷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, 또또야. 안 돼, 그만, 그만.
음. 빼려고 하면은 이 미친 듯이 혓바닥질을 한단 말이야.
어.
어, 그냥 다 먹어라.
아이고, 코박고 먹는데?
다 먹었다.
아니, 실화야? 아.
하이. 거품 키스.
와.
원샷 노브레이크.
후기 말해봐, 후기. 맛있었어? <laughs> 또또야, 맛있었어?
한 잔 더 달라는데요.
또 먹을래?
와, 이거 한 잔 더 사줄까, 여보?
아니, 너무 좋아한다, 그지?
어.
난 뒷꽁무니만 따라가게 되어 있다, 지금. 이 강아지의 뒷꽁무니.
맞아. 이 구도가 그래.
<laughs> 어디 가는데? 우리 집에 안 가는데.
차로 가는 거야, 이거.
아유. 오, 떨어지겠다. 또또.
또또 비리 버리 피자.
또또, 니 여기 있어래. 우리 간다. 안녕.
No!
지금 날씨도 덥고 이제 슬 갈 데가 됐는가 보다. 맞지, 또또? 집에 갈 거예요? 집에 가고 싶지? 또또야, 우리 조금 더 있다 가도 돼?
Nope.
어? 안 돼?
몸 저거 돌리지.
어! 바퀴 부서지겠다. 큰일 날 뻔했다. 바퀴가 계속, 어, 어. 또또야, 집에 가자, 이제. <laughs> 어떻게 또또는 여기를 바라보게 되었어?
그냥 이제 몸 돌릴 힘이 없는 거예요, 지금.
<laughs> 이제 약간 보기는 앞을 보고 싶은데 움직일 힘이 없나 보다.
예. 뭐 그렇게까지 힘이 없냐, 또또야. 내가 네가 개가 아니어가지고 얼마나 힘든지는 잘 모르긴 하겠다. 한다, 여보. 여보란다, 또또야.
집에 가자, 안녕.
한 가지 확실한 거는 내가 제일 힘들다.